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제가 지금 청주에 살고 있는데요, 모처럼 이렇게 서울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오늘 아주 반가운 사람도 만날 예정인데요. 서울에 오면 연락을 달라고 했던 구독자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편하게 연락을 드렸더니 자기가 운영하는 식당인 만큼 편하게 와서 먹고 그리고 편하게 촬영도 하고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곳의 뒤에는요, 해화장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해화장이라고 했었을 때 이화장 같은 숙박업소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를 숙박업소 왜 부르나 했었는데 자세히 봤더니 간판에 보시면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횟집이구나 라는 걸 알았고, 저 김 부장을 잘 아시는 분들은 김 부장이 부산에서 태어났으면서 회를 좋아하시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편하게 한번 먹어볼 테니까 안에서 한번 들어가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여기는 처음에 들어가는 입구가, 저는 여기 처음에 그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 딱 공간이 있더라고요. 들어가 볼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여기 제가 지금 안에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얼핏 보면 약간 공사장 같은 느낌이 있어요. 공사장 같은 느낌. 이 파란 배경이랑 이 인테리어가 배 안에 우리 어부들이 생활하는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를 해놓은 곳인 것 같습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자, 여기 처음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사람이 누워 있어 가지고 당황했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이 아니라 <laughs> 마네킹이었어요. <laughs> 뱃속에 마네킹. 진짜 막 그 뭐예요, 바닷가 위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그 배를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의 인테리어. 약간 배에 보면은 여기 입구도 보면은 선장님이 운전하는 배를 탄 느낌의 인테리어. 보세요. 이게 되게 뭔가 간단한 것 같으면서 정말 센스가 돋보이죠? 그리고 배경도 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뱃속을 해놓은 것처럼. 이거 실줄 다 쓰는 건가요? 아니면 컨셉인가요? 아, 컨셉이네요. 컨셉 이렇게 다 해놓고, 아, 이런 곳입니다. 해화장이 숙박업소가 아닙니다. 조금 있다가 만나게 될 오늘의 주인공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 바닷가로 초대를 했습니다.
되게 배가 고프거든요. 오늘 여기 나올 이 해화장의 메뉴 제가 지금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데 기대가 됩니다. 배가 고픈 것도 있고 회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아마 어떤 메뉴가 나올지는 여러분들께 조금 이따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 여기야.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네.
네.
서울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인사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우, 드려야죠. 안녕하세요. 이현우 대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멘트를 쳐보는 것 같은데,
이제 현우 대리가 아니야. 현우 프로야 이제.
그쵸. 과장급으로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요?
아, 이제 과장이 아니죠.
<laughs>
이제 동등한 프로로서의 활동을 해야 되는 거고.
그쵸.
우리 현우가 우리 프로 생활에서 어디 팀에 들어갔었지?
네. 저희 팀 MK 글로리아. 네.
MK 글로리아.
성적이 좋습니다.
아,
뭐만 하면 TV에 이현우, 이현우가 나오는데 요즘 어때?
아닙니다. 루키 투어 우승하고, 그러고 이제 운 좋게 용품 로드필드에서도 지원받고, 팀 MK글로리아도 들어가고, 좋은 일이 많았는데 상중반기 때는 좀 성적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치, 그때.
아무래도 투어 첫 해다 보니까 긴장감이 너무 많았던 것 같고, 그래서
그래, 첫 해부터 너무 잘 나가면 안 돼.
하반기 때는 좀 내려놓고 치다 보니까 오히려 후반에 제가 좀 잘 치게 돼서 단체전도 2연패라는 거를 또 달성을 하고 또 많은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일단 오늘 밥을 못 먹었잖아. 밥을 먹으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자고.
네.
네, 제가 맛있게 먹는 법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가장 감칠맛이 좋을 때 좋은 생선들인데 특히나 참돔이 맛있거든요. 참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생선들이랑 다르게 지금 껍질이 남아 있어요.
네.
이 껍질 같은 경우에는 살짝 그을려서 마스카와를 해서 일반 회보다는 좀 더 오독오독한 식감이 되게 재밌는.
네네네.
여기다가 참돔
예.
한 점, 이건 들깨 간장 깻잎 장입니다.
어,
그리고 전라도 묵은지.
전라도 묵은지.
네, 전라도 묵은지입니다. 한 점하고 저희 와사비가 굉장히 맵거든요.
네.
조금 명란젓입니다.
조금. 아, 명란젓.
네, 이렇게 해서 한 쌈이 완성이 되는데 혹시 이 테이블에서 주인공이
오늘 주인공이, 예.
이제요?
그러실까요? 네, 이거 드시고 맛있게 드십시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족한 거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세요.
예.
보니까 사투리 하시던데 부산에서 오셨어요?
티 나요?
예.
티가 나나요?
노력하고 있는데 벌써 사투리.
<laughs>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부산에서 왔는데 부산 어디예요?
정말 저는 수영구, 네, 수영역에 옆쪽에.
수영구? 비싸고 좋은 동네네.
아유, 아닙니다. 요새는 뭐 옛날 말이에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어디 쪽이세요?
아니, 저기 남포동. 아, 자갈치 쪽에.
남포동, 거기 비프 많이 갔었는데.
아, 그래요? 우리 자갈치에서 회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처음에 얘기할 때부터 티 나더라고요.
그쵸, 저희 클럽. 그래요?
예.
안 되는데. 좀 더 그 쇼만을 넣어갖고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남탕인데
<laughs>
너무
회랑 소스 맛 자체가 너무 맛있어.
맵죠?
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물론 맵지. 아씨, 되게 맵네. 고추 너무 많이 넣었다. <laughs> 자, 우리 오랜만에, 현우 프로 이렇게 귀한 자리 만났으니까 소주 한 잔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네. 아, 좋습니다.
그건 오랜만에 먹고 승승장구 하시라고 내년에는 좀 더 이제 분발하기 위해서 한 잔 받고.
감사합니다. 아, 네. 아씨.
아마추어 때랑 이제 프로가 되니까 어때? 뭐가 달라졌어?
마음가짐도 일단 많이 달라진 것 같고, 너무 쟁쟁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정말 그 바늘구멍 들어가게 해요. 정말.
근데 현우 같은 경우는 어쨌든 테스트 통과하고 우리 바로 프로 대회 루키 대회가 있었잖아.
네.
루키 대회 때 우승했잖아.
네, 바로.
내가 그때 느꼈거든. 아마 얘는 일을 낼 거다. 근데 현우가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올라오고 나서 좋은 성적으로 올라왔고 루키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팀에서 벌써 팀전 대회 2번 티파 우승했지?
네. 네. 네.
그렇지? 2연패? 계속 준결승 몇 번 계속 올라오지?
네.
냉정하게 따져보면은 내가 처음에 프로에 들어왔었을 때 그 해를 비교하면 정말 좋은 성적이야.
누구보다 감사하고 있죠, 지금.
진짜 무궁무진한 발전과 앞으로 진짜 기대, 진짜 기대한다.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팀 아까 MK 글로리아 갔었잖아.
네.
거기 박형신 프로님 계시고 김시영 프로님 있고, 그지?
네. 네네네.
현우라는 사람을 어떻게 알고 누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한 거야?
저 트라이얼 때 윤명환 프로님이 좋게 봐주셔가지고, 네, 네, 트라이얼을 조금 그때 아마 전체 6등인가?
아, 유명한 프로님 우승했던 분이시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좀 좋은 성적으로 가게 돼서 거기서 조금 눈여겨보시고 이제 루키 투어 우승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확정을 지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매사에 감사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겠네?
너무 열심히 하고 있죠.
TV 파이널이라는 데를 어쨌든 팀전으로 올라갔잖아, 2연패로.
네.
어때? 그때 심정?
처음에는 막 다리 떨려가지고 제가 또 긴장을 또 하는 스타일이라 다리 떨려가지고 샷도 제대로 못했는데 그래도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렸어요. 스플릿 한 개, 한 핀 스트라이크.
잡았고?
아니요, 스플릿 못 잡았죠. 네, 스플릿 한 개, 한 핀 남기고 스트라이크 치고.
그러면 솔직하게 그 지금 MK 팀 글로리아 안에서의 박경신 프로님이랑 김수영 프로님이랑 본인의 팀전 이렇게 나왔을 때 그 형님들이 어떻게 봐, 현우를?
네. 네. 처음에는 워낙에 좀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조금 제가 부족한 면이 좀 많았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제가 노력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니까 이제 항상 잘 챙겨주시고, 네, 항상 같이 연습을 가면 무조건 어디 라인을 써라 이것보다는 아, 너는 이게 맞는 것 같아, 너는 이게 딱 좋을 것 같아.
형아들이 이뻐하는구나. 그런 조언을 누가 해줘?
보통은 두 분 다 해주세요.
박경신 프로님이나 김수영 프로님도?
네, 김세영 프로님도 해주시고 팀이다 보니까.
근데 약간 그거 있어. 시합장에서 만약에 현우가 만약에 예선 성적이 너무 좋았어.
네.
상위권에 막 있어. 근데 나랑 같은 조야? 근데 현우가 성적이 보면 현우가 위에 커트 위에 있네? 근데 나는 커트 저 밑에 있네? 그럼 약간 뭔가 이제 끝나고 나면 현우 올라갔잖아. 준결 준비해야 되잖아. 그럼 나는 이제 끝나면 이제 떨어졌잖아.
아, 그쵸. 네.
그러면 그냥 현우 인사 없이 조용히 가게 되더라, 그냥. <laughs> 우리 이렇게 약속 하나 하자. 나중에 군대 가게 되면 밀고 우리 카메라 구독자분들한테 충성 잘했다고 했습니다.
물론이죠.
뭐 좀 이렇게.
물론이죠, 물론이죠.
응?
저는 또 빡빡이를 항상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제가 또 보시다시피 또 이제 약간 옛날 스타일로 좀 돌아왔는데 약간 좀 변화를 주고 싶었어요.
써가지고.
이게 좀 몇 번 TV에 비춰지고 하니까 어쨌든 간에 생중계라는 것도 KPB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 거기서도 이미지라는 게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치.
그러니까 조금 어느 정도는 눈에 띄어야 이제 팬분들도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거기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인가 보다. 와, 밑반찬이네.
와,
이거 나는 어떤 어머님이 싸준 보쌈 반찬인 줄 알았어. 현우가 좋아하는 반찬이 다 모여있네?
아, 네.
아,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나 보다.
원래 이런, 예, 밑반찬, 예.
현우 어서 먹어.
네. 제가 또 계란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어떤 게 부러운지 알아? 와, 진짜 잘 친다가 부러운 게 아니다? 뭐가 부러운지 알아?
체력이요?
아니, 젊음이 부럽더라. 근데 연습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너 하루에 연습을 몇 시간씩 해? 솔직하게.
기본 5게임 이상은 치려고 하고요.
하루에?
네.
일을 하니까. 현우 같은 경우는 우리 팀전으로 올라왔잖아, 티파에.
그쵸.
그러면 이제 어쨌든 팀전은 3명이서 하나를 놓고서는 번갈아 가면서 치는 거잖아. 근데 티파에 올라가면은 내 차례가 되면 되게 부담스럽겠어.
네.
이게 순서, 원래 우리가 스트라이크를 이어가야 된다 얘기하잖아.
그쵸.
근데 만약에 1프레임에 누구야, 박경신 프로님 스트라이크 쳤어. 근데 2프레임에 내 차례야. 스트라이크 연달아 가야 되는 그 압박감 있겠어. 어땠어?
전 압박 엄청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는 이제 앞에서 또 이제 믿음이 있으니까 조금 마음을 덜고 있다가 제 차례가 오면
<laughs> 심장 박동수가 막 올라가?
볼링공 드는데 제가 원래 손에 땀이 안 나요. 막 손에서 막 비가 흐르듯이 땀이 나고 말려도 땀이 나고 식은땀이 막 등에서 막 흐르고. TV 파이널이 저랑 박경신 프로님이랑 유상훈 프로님이었는데 이제 처음 공을 쏘아 올려주신 분이 이제 아무래도 박경신 프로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유상훈 프로님이 팍 쳐주시고 그 다음에 저는 요만큼 쳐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두 분 공이 더 크지 않을까. 두 분이 못 치셨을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그 점수가 안 나왔더라면은 제가 TV 파이널 못 갔겠죠.
티파 이제 만약에 해서 팀 MK 글로리가 우승했어. 와, 막 이렇게 했어. 그럼 이제 사진 촬영 찍고 막 할 거 아니야. 아, 상금이 얼마야? 팀전?
상금이요? 아니요.
왜 망설여? 안 받았어?
그거보다 좀 더 적어요. 그거보다 좀 더 높아요. 네.
와, 세네, 팀전.
근데 저희는 이제 각자 가진다기보다는 그냥 저희 이제 팀원들 식비하고, 예.
아무래도 그렇게 하겠지. 뭐 이렇게 우승 같은 거 하고 나면은 다른 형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줬어? 뭐,
그래도 결국에는 어쨌든 간에 너무 수고 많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죠.
아, 수고 많았다.
예.
현우 프로도 어쨌든 이 길로 MK 글로리아 팀으로 오게 됐고, 그래도 우리 뽑아준 유명한 프로님한테 적어도 뭐 한마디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
제가 일단은 루키 때 아무 성적도 없는데 먼저 일단 손을 내밀어 주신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팀 MK 글로리아라는 팀은 워낙에 강팀이었고 이제 그 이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이름을 제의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했고요. 상중반기 성적이 없는데도 어느 정도 너무 잘 케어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후반기 때는 오히려 더 잘 칠 수 있게 격려해 주신 부분이 유명한 프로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그거 물어봤었어? 유명한 프로님한테 혹시 저를 왜 뽑아주셨습니까? 이런 거 혹시 물어본 적 있어?
그 이유는 그 저희 회장님께서 이제 좀 젊은 피를 좀 원하셨어요. Two hand.
아, 그래?
네.
MK 글로리아 회장님한테 감사드리는 거네?
근데 또 저희 루키 이제 동기분들 중에 two hand가 워낙에 많아서 그 와중에서도 저를 뽑아주셨으니까 너무 감사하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와중에 현우를 뽑았으니까 어쨌든 현우를 또 대신하여 유명한 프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현우가 볼링 상사에서 우리 그때 한창 볼링 영상 찍었을 때 진짜 현우 앞으로 볼링 프로에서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생각보다 아주 빠르게 단기간에 승승장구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끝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얘기를 했지만 현우 프로한테 20대가 바라보는 앞으로의 볼링 시장? 볼링 전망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생각해, 현우는?
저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 캐릭터를 구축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어느 정도 볼링계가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왜냐면 제가 지금 뭐 상주하고 있는 곳에도 대학생이 있지만 말 그대로 볼링을 치는 사람만 치지 누군가가 들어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20대 눈빛으로 봤을 땐 볼링계 사실 시장도 되게 안 좋아졌고, 제가 어릴 때 쳤던 그 볼링이랑은 제가 20대가 돼서 보는 볼링이랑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볼링장 막 대기해서 치고 친구들이랑 막 새벽에 막 가서 기다리면서 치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새벽에 가면 황하고 그런 거 보면은 좀 마음이 아프죠.
그렇지.
왜냐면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시장이 활성화가 안 되고 점점 바닥으로 가고 있으니까.
코로나로 이제 모이지 못하게 됨으로써 모든 게 다 바닥을 치고 있을 때부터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
네,
해외에 가면 진짜 사람 풀로 쳤었거든.
맞아요.
막 정신없이 치기 바빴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어느 볼링장 가든 진짜 거의 한가해. 그러니까 현우가 생각하는 앞으로는 좀 더 열려야 된다.
제가 열려야 된다라는 의미는 그 이미지 자체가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현우는 답을 한 거고.
왜냐면 사실 제가 어디 가서 볼링 선수라고 하면 한 번도 안 믿으세요. 솔직히 얘기하면 제 스타일이랑 이제 뭐 제 말투, 행동들, 뭐 같이 노는 친구들까지도 사실 그냥 제가 겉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볼링 선수 같지 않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사실 볼링이 활성화가 안 돼 있다라는 전 증거라고 보거든요. 제가 축구 선수 한다 그러고 농구 선수 한다 그러면 어울린다 이럴 텐데, 저 볼링 선수 한다 그러면 다 어? 에?
대부분 다 그러세요. 대부분. 물론 멋있다라고들 하시지만 그만만큼 놀랜다는 거는 시장의 활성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미지가 조금 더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는 되게 현실적인 부분인데 볼링은 너무 비싸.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볼링장 측에서도 어쩔 수 없는 문제고.
너무 비싸.
네.
그리고 저녁에 가면은 기본으로 5, 6천 원, 7, 8천 원씩 하니까 게임비가.
저 수도권 쪽은 어쩔 수 없이 물가는 비싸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처음에 못 모르고 어떤 사람들도 볼링이 비싸네라는 이미지가 인식이 쓰여지면 그 다음부터 안 와. 야, 그냥 당구장 가자. 딴 거 하자 이렇게 나오지. 물론 뭐 대책 없이 그냥 힘들 것 같다면 어쩔 수 없는 게 지금 현 실점에서 볼링판은 너무 비싸.
네.
볼링공도 용품도 그렇고.
일단 너무 좁아요. 네.
어쨌든 현우 말대로 만약에 더 열려 있어서 우리가 진짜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걸 만약에 이 계기로 인해서 뭔가라도 더 알려지게 된다면 뭔가 새로 들어오는 유입되는 인구가 늘어난다면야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서 되지도 않아. 볼링도 있잖아. 잘해야 돼. 잘해야 인정받고 존중받는 세상이야.
뭐든지 그쵸.
이 볼링이 앞으로 꾸준히 잘 됐으면 좋겠다. 그냥 발전도 되고 우리 협회에서도 우리 대한볼링협회나 프로볼링협회에서도 전부 다 으쌰으쌰 해가지고 좀 볼링이라는 걸 살렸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유입을 할 수 있게 만들고 뭔가 좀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 정말 타당한 댓글 내용이면 진짜 프로볼링협회나 대한볼링협회에 제시도 할 수 있고 의견 낼 수 있는, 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 있었으면 많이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쵸. 네.
현우도 댓글 좀 남겨주고 열려 있어야 한다.
예. 이 영상으로 댓글이 많이 달리게 되면 저도 코멘트를 많이 달아드려야 되니까요. 많은 관심 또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이상 도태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볼링.
우리 2025년도 화이팅을 위하여 하이파이브 합시다.
안녕.